두 달에 걸쳐서 120매를 썼는데.
비슷한 답을 하지 않았을까, 가르침을 주시지 않았을까 싶을 만큼 좋은 결과가 도출이 될.
그 법등 스님이 꼭 하라 이래가지고 만사 제끼고 왔습니다. 그 대신에 저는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. 학술대회를 함으로써 불교뿐만 아니고 한국 역사를 다시 남기게 된다. 그래서 학술대회가 매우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
그럼 지금부터 제1회 저에게는 관응 큰 스님을 떠올리면 생각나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. 제가 강원을 막 졸업할 무렵이었습니다. 경론 몇 권을 읽고 나니 제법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. 그래서 사람만 만나면 불법에 대해 역설하였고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제 말에 귀를 기울이고 더러는 감탄하는 일도 있었습니다.